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나라 사랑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 유월 그러면 현충일도 있고 어, 우리나라의 비극인 육이오 어, 발발일도 있고 전쟁했던 일도 있죠. 어, 그래서 나라 사랑을 어떻게 하는 건가? 어, 그러면 우리가 어, 촛불을 들고 어, 광장으로 나가거나 혹은 태극기를 들고 광장으로 나가는 것이 애국하는 건가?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사는 것이 이 애국하는 길이냐? 아, 그 첫째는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러시아나 중국에 가면은 우리 조선족 또 고려인들이 살아가는 동네를 가보면 놀랍게도 어, 외국에 살면서도 한국에서 사는 우리보다도 더 한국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 우리는 어, 뭐 아무리 이, 뭐라고 해도 어, 뭐 물감을 들이고 어, 성형을 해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또 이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을 때 애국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그 얼과 정신이 제대로 한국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 겉은 한국 사람인데 속은 다른 색깔, 다른 생각, 다른 정신, 다른 얼을 가지고 산다면 그 사람은 어, 한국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따라서 우리는 아, 한국의 고유한 어, 나라의 그 얼과 정신을 이어받은 어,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그런 정체성 잊어버리면 안 될 겁니다. 세 번째로 어, 그 애국한다고 하는 의미, 나라 사랑은 자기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아, 가정에서 자녀는 자녀의 책임, 부모는 부모의 책임, 학생은 학생의 책임, 또 직장인은 직장에서의 책임, 예, 또 기업하는 사람 기업의 책임, 예, 나라 살림을 맡은 정치인은 정치하는 그, 어, 책임, 예, 자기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어, 자기 이 맡은 임무를 게을리하고 회피하는 사람들이 많은 국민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무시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어, 우리 학생들은 열심히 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일, 또 자기 체험을 하는 일에 올인할 수 있을 때에 우리는 어, 나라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 자신의 몫을 다하지 못하는 어, 제도와 시스템이 잘못됐기 때문에 또는 자신의 신체적인 조건 때문에 제 몫을 다할 수 없는 사람들의 몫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이익만 배불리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고 하는 이기심, 그리고 그 탐욕은 나라를 망가뜨리고 또 이 나라에 소외된 사람들이 살 곳이 못 되고 점점 그런 인구가 늘어난다면 이 나라는 제대로 된 나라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끝으로 나라 사랑하는 것은 어, 나라가 위태, 위태로울 때 나서는 사람이 많아야 그 나라는 제대로 된 나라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거창고등학교 설립자이신 정, 전영창 교장 선생님의 이야기 속에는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을 때에 한국 전쟁 소식을 듣고 졸업을 앞두고 바로 귀국해서 입대해서 한국 전쟁에 참여했었다고 하는 어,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다른 유학생들은 나라가 위태로울 때 다 도망가는데 전영창 교장 선생님은 나라를 위해서 전쟁에 스스로 귀국했다고 하는 이 감동의 이야기는 우리 젊은이들이 마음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나라가 어렵고 위태로울 때 나서는 사람, 내 목숨을 내놓을 수 있기까지 이 나라를 사랑하는 그 이 정체성, 대한민국의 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을 때에 이 나라는 세계 열강들이 무시하지, 무시하지 못하고 어떤 위협도 어떤 핵도 어떤 권력도 이 나라를 어떻게 할 수 없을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 마지막 학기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동서인들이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기 임무에 충실하고 자기 몫을 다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는 섬김의 정신을 이 건학 정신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느덧 봄 학기 기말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도 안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직한 시험으로 나라, 나 자신을 평가해서 방학 동안에는 충분히 보충하고 발전시켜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라 안팎의 문제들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 동서인들이 기독인으로서 제 몫을 다하는 애국자들이 다 되어 미래 대한민국을 리드하는 지도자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